JTBC 싱어게인 무명가수전에서는 톱10 결정전이 진행됐습니다. 18일 주목을 받은 가수는 싱어게인 30호 이승윤 씨였는데요. 심사위원들은 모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를 독창적인 창법으로 불렀습니다. 기타를 치면서 전개하는 그의 음악 세계는 독특하면서도 개성이 강했습니다. 30호는 여기 주단을 깔아놓고 기다리도록 하겠다 라고 밝히며 선곡의 이유를 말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구동성으로 진짜 잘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규현은 기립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30호는 톱10 진출을 확정하는 노래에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이승기는 공감 MC의 정석을 선보이며 극찬을 얻고 있는 가운데 프로그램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 직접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이승기는 싱어게인 MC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 현장 분위기를 정확히 읽고 심사위원들이나 참가자들을 눈여겨보면서 적절한 멘트들로 공정함을 해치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라며 참가자분들 성향 등을 미리 파악해두고 녹화 전 리딩을 통해 제작진과 충분하게 논의를 거친 뒤 무대 전후 중에서 어느 때의 인터뷰가 편할지를 생각해서 진행하고 있다 고 밝혔습니다. 또한 대본을 들고 있으면 자꾸 의지하고 틀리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현장 느낌을 놓쳐 공감대를 갖기가 어렵다고 생각, 이번만큼은 대본을 멀리한다라며 출연자와 심사위원의 행동을 놓치지 않기 위해 프롬프터만 보면서 늘 시선을 무대와 심사위원석에 집중하려고 한다 라고 공감력을 높이기 위한 MC 이승기만의 특별한 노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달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